아멘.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죄 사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사랑해요 사랑해요 힘을 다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항상 기뻐해 쉬지 말고 기도해. 범사에 감사해 주만 바라보면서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아멘.
아멘.
우리 자리에 앉아서 우리 사도신경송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사도신경송 모르는 친구 있어요? 다 하네. 그러면 우리 입술로 함께 고백해볼까요?
아멘.
아멘이에요?
아멘.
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박수 치면서 박수. 전능하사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네, 어떤 친구가 찬양 열심히 하는지 볼 거예요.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찬양 안 하는 친구가 있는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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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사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두 손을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도할 준비가 안 된 친구들이 있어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품어주시고 이 시간 불러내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모든 친구들이 이 시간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십시오. 또한 특별히 기도하는 것은 주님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하여지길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마음 한 구석 한 구석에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이 넘쳐 흐르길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그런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해낼 수 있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천국 백성으로 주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귀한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십시오. 말씀 전하여 주실 우리 윤지명 전도사님께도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그 입술을 성령으로 붙들어 주십시오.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하면 뭐라고 화답해야 돼요? 할렐루야. 시작. 아멘. 아멘. 와, 잘했어요. 자, 우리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사진. 자, 우리 친구들 이게 뭔지 아는 사람?
물고기.
물고기, 빵. 근데 이게 성경에서 물고기랑 빵이 어떤 게 있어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아는 사람? 우리 유찬이 알아요? 물고기와 빵 하면 생각나는 거.
몰라요.
없어요? 주찬이는? 보배. 몰라요. 시아. 채인이. 내용이 뭐였어? 두 배? 아, 저걸로 해서 계속 나오게 해서. 지아, 이거 뭐예요? 모르겠어요? 우리 채인이는 조금 알고 있네. 자, 따라합니다. 오병이어.
오병이어.
목소리가 너무 작은데. 오병이어.
오병이어가 뭐냐면 쉽게 말하면 빵 5개, 오병, 떡. 이 시기에 떡 5개와 2어, 장난치지 말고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물고기 2어, 물고기 어, 2어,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였대요. 오늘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거예요. 오병이어. 우리 본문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4장 13절 같이 읽어볼게요. 끝까지 읽을 거예요. 준비. 우리 제일 큰 유찬이도 목소리 크게 해주세요. 우리 동생들을 위해서. 준비 시작. 주찬아 읽자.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쫓아간지라. 오케이, 자 여기서부터 한 명씩 읽어야겠다.
예요.
14절 우리 지아 읽어주세요. 시작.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목사들이 보시고 내게 있는 작은 고쳐 주시고.
우리 채은이 15절 더 크게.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그곳은 빈들이라.
안 들려, 안 들려.
그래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라.
우리 보배. 보배는 7살인데 한글도 잘 읽네. 이거 읽을 수 있겠어? 16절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가라사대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오케이, 이거 17절 중요해요.
아,
자, 유찬이.
네.
시안은 왜 안 읽지?
제자들이 가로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니이다.
우리 시아는 한글 나중에 더 공부해서 읽자. 알겠지? 주찬이 시작.
가라사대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오케이. 자, 전사님이 나머지 읽어볼게요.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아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아멘. 자, 다 같이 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이 21절까지예요. 근데 우리 친구들 이 말씀만 보고 어떤 내용인지 알겠어? 주찬이?
아니.
모르겠어요? 전사님이 한번 얘기해 줄게요. 다음 넘겨주세요. 예수님이 배를 타고 내리셨어. 근데 이때 당시에는 예수님이 정말 인기가 많았어. 우리 지금 인기 많은 연예인 누구 있어요?
누구? 가리비?
I I
아이비? 아이브. 아이브가 인기가 많아. 근데 이때 당시에 아이브보다 인기가 많았을 거야. 지금 아이브 인기보다 이때 당시에 예수님 인기가 더 많으셨을 거야. 왜냐하면 기적을 베푸셨거든. 병든 자를 고치시고 앉은뱅이를 일으키시고 눈을 못 뜨는 사람 눈 뜨게 하시고 많은 기적을 베푸셨어. 그리고 예수님이 전하는 말씀에 사람들이 은혜도 많이 받고 예수님이 능력을 베푸시니까 사람들이 막 예수님이 있는 곳에 막 쫓아가서, 왜냐하면 병 고침을 받으려고. 우리 친구들 이거 다 내려놓으세요. 내려놓고 전사님 보세요. 예수님은 그런 분이셨어. 그래서 인기가 많으셨어. 시아야, 그치? 우리 아까 전에 찬양에서 예수님 사랑해요 불렀잖아. 예수님을 이때 당시에 예수님을 만나려고 예수님을 사랑해서 막 내 병고침도 고침 받고 싶고 예수님 말씀도 듣고 싶어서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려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던 거야. 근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다음 사진 넘겨주세요. 이렇게 예수님 말씀도 듣고 지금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이 전도사님 봤을 때는 뭔가 병 고침을 받으신 것 같아. 예수님이 병을 고치셨나 봐. 이때 당시에는 병원이 있었겠어, 없었겠어?
없어요.
없었겠지. 전도사님도 아파 보니까 병원이 너무 기도도 했지만 병원 가서 치료받고 싶더라고. 근데 병원이 못 고쳐줘. 그래서 전도사님 기도도 많이 했어. 근데 이때 당시에 예수님이 손을 얹으시면 낫고 막 그랬던 거야. 그래서 병을 낫고 싶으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겠지. 그리고 다음 또 넘겨주세요. 이렇게 예수님이 뭐 사람들을 만나서 얘기도 하고 했을 거야. 근데 물론 뭐 5,000명, 몇천 명이 모여있는데 다 만나지 못했겠지. 그러나 거기에 함께 있는 것 또한 은혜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만큼 많이 모였던 거예요. 근데 이제 해가 저물었어. 근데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께, 예수님 이제 사람들을 집에 돌려보내야 될 것 같아요. 집에 가서 밥도 먹어야 하니까 돌려보내야 될 것 같아요 했어. 우리 친구들 배고프면 집에 가서 밥 먹어야 되지. 주찬이 놀이터에서 놀다가 배고프면은 어떻게 해야 돼?
편의점 가서 라면
<laughs> 편의점 가서 라면 먹어야 되지. 굶을 순 없잖아. 편의점 가서 뭐 사 먹든 집에 가서 밥을 먹든 해야 되잖아. 근데 그래서 제자들도 예수님께 이제 사람들이 시간이 많이 돼서 이제 보내야 될 것 같다. 그렇게 했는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아니, 너희가 먹을 것을 줘라. 이렇게 말했어. 우리 만약에 유찬이가 2,000원이 있어. 시아야, 보배야, 자꾸 장난치지 마세요. 혼난다. 유찬이가 만약에 2,000원이 있어. 근데 여기 있는 친구들한테 다, 아니 100원씩이 아니라 3,000원치씩 편의점을 사줘야 돼.
100원씩.
그럼 2,000원 가지고 사줄 수 있어? 이 많은 사람을 사줄 수 없지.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예수님이 너희들이 먹을 것을 나눠줘라 했는데 예수님한테 가서 뭐라 했냐면, 예수님 지금 저희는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습니다라고 얘기했어.
이게 무슨 말이야? 이 많은, 아까 전에 보니까 남자만 5,000명이야. 아이랑 여자들 빼고 이 많은 사람들을 물고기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을까?
음, 아니요.
가능하겠어? 우리 지금 우리 교회 사람들만 해도 떡 5개 물고기 2마리 부족할 것 같은데 점심에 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점심 먹을 수 있겠어? 시아야, 전사님 보세요. 예배 끝나고 앉으세요. 시아야, 시아 2살이야. 시아 전사님 보세요. 5살은 예배 끝날 때까지 잘 앉아 있어야 돼. 잘 앉아 있어야 돼. 자, 그래서 제자들에게 그것을 가지고 와라 했어. 자, 사진 넘겨주세요. 봐봐. 여기서 제자 물고기 5개야 떡 5개야 물고기 2마리밖에 없습니다. 이걸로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이나요? 했어. 봐봐, 지금 여기 해도 저물었지. 어둡잖아. 다음 넘겨주세요. 근데 예수님이 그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저기 봐봐. 시아야, 저기 떡 몇 개예요? 빵 몇 개야? 저기 세봐봐. 5개지. 보배야, 물고기 몇 마리야? 2마리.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셨어. 기도를 했어. 하나님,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간식 기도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기도하셨어. 이것을 가지고 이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눠 먹을 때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우리 이 음식 먹고 맛있게 먹고 잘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 축사하고 기도했어. 그럼 이 제자들이 옆에서 눈을 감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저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지? 이걸로 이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다 먹인다는 거지? 라는 제자들도 의심이 들었겠죠.
네!
들었어요. 근데 넘겨주세요. 근데 이렇게 기도를 하시고 떡과 물고기를 나누는데 계속 나눠줄 수 있는 거야. 지금 보면 이 많은 사람들이 봐봐, 갑자기 막 바구니도 많아지고 나눠주는데 계속 나와. 떡 5개 물고기 2마리밖에 없었는데. 그래서 이 모든 사람들이 나눠 먹고 12광주리가 남았다고 했어요. 12바구니, 쉽게 말하면 바구니야. 요 한 바구니 12바구니가 남았대. 남자만 5,000명, 아이 여자까지 다 먹어서 뭐 한 7,000명, 8,000명 될 수도 있죠. 남자만 5,000명이니까 10,000명이 될 수도 있고 엄청나게 많은 숫자가 물고기 5개, 아니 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먹고도 12바구니가 남았대. 전사님이 처음에 말했을 때 예수님의 왜 인기가 많았다고 했어요? 주찬아. 예수님 이때 당시에 왜 인기가 많았다고 했지?
기적. 맞아. 제일 중요한 단어를 얘기했어. 기적 뭐 있을까? 병고침. 병고침이 크겠죠. 그 다음에 말씀. 말씀으로도 사람들을 변화시키시고 여러 가지 기적을 베푸셨어. 근데 이것 또한 기적이야. 물고기 5개, 아니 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100명을 먹이는 것도 기적인데 5,000명, 10,000명을 먹이신 거야. 기적이야 아니야? 당연한 거야 이게? 당연한 건 아니지. 근데 우리가 너희들이 생각했을 때, 유찬이가 생각했을 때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싶어. 근데 성경에 그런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우리는 그 성경을, 예수를 믿음으로 나아가야 돼. 믿음으로. 우리 친구들 예수님 본 적 있어요? 근데 어떻게 믿어? 그냥 믿는 거야. 왜? 내 마음에 와닿으니까. 예수님의 사랑이 느껴지니까. 근데 그것을 느껴야 여러분들이 진짜 신앙생활을 잘 할 수가 있어. 그냥 전사님이 너희들이 어릴 때 뭐 우리 저번에 요셉 물고기 뱃속에 요나 했죠. 요나 기억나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사람 요나 기억나? 그 다음에 누구 했어요? 그 다음 인물 누구였어요? 요나 다음에 갑자기 나도 기억이 안 나. 뭐 누구였죠? 기태 전사님? 아, 요나 다음에 누구 했었지? 한 명 했었는데 솔로몬 했었나? 솔로몬! 지혜의 왕 솔로몬 했었던 거 기억나요? 아이를 반으로 갈라서 근데 진짜 엄마를 찾아준 지혜의 왕 솔로몬. 그것도 하나님이 주신 지혜잖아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이런 거를 오병이어도 따라합니다. 오병이어.
오병이어.
오병이어도 우리 친구들이 크면은 나중에 지금 전사님이랑 이거 한 번 했던 게 기억이 난다니까. 아, 예수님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시고 12바구니가 남았구나라는 게 기억이 난다고. 근데 전사님이 이거를 너희들한테 기억을 시켜주고 싶어서도 이 말씀을 준비했지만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이 기적을 베푸시고 예수님을 만나려고 이렇게 많은 사람이 모였는데도 예수님은 또 기적을 베푸셨어. 근데 우리 친구들이 지금 당장 와닿진 않아. 왜? 전사님이 진짜 아이폰이 이렇게 나눠주는데 계속 늘어나. 아이폰 한 개로 지아 주고 채은이 주고 보배 주고 유찬이 주고 주찬이 주면은 너희들이 눈으로 보고 더 와닿을 거 아니야. 근데 전사님은 그렇게 못해. 왜? 예수님이 아니니까. 근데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와닿진 않지만 그걸 성경에 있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믿을 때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의 사랑이 오고 하나님의 사랑이 오고 하나님을 그때 만나는 거예요. 그게 마음으로 와닿아야 전사님이 예전에 얘기했던 회개기도부터 해서 우리 친구들이 성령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아멘? 아멘?
보배 무슨 말인지 조금은 이해돼요? 잘 이해 안 되지? 조금 어렵지? 유찬이는? 유찬이, 채윤이, 지아, 주찬이가 먼저 이거를 딱 말씀을 붙잡고 딱 이해를 해야 우리 동생들도 잘 따라올 수 있어. 그래서 오늘 말씀의 요점은 뭐냐 하면 예수님이 기적을 베푸시는 분이었고 예수님이 마리아 뱃속을 통해 태어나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보내신 독생자 아들이시잖아요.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근데 이 땅에서 기적을 베푸시고 그 기적들 중에 하나, 오병이어.
아멘.
요것도 기억하셔야 돼요. 나중에는 뭐 병든 자도 고치시고 뭐 그런 여러 가지 말씀이 있지만 우리 친구들이 또 성경을 읽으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기적도 기적인데 우리 친구들이 이 기적을 그냥 에이 뭐 전사님이 뻥치는 거겠지, 그냥 성경책에 쓰여져 있는 그냥 소설이겠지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진짜 믿어야 돼. 우리 유찬이, 주찬이가, 시아가 믿어야 돼.
아멘.
믿을 거야, 시아? 시아 예수님 믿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 끝났는데 자리에 앉아서 잘 들어야지. 보배도 예수님 믿을 거죠? 예수님이 이렇게 기적을 베푸시고, 자, 퀴즈! 퀴즈. 자, 처음에 떡 몇 개, 물고기 몇 마리? 채윤이가 제일 먼저 손 들었어. 물고기 5마리 아니고 물고기 2마리, 떡 5개. 맞아요. 자, 또 퀴즈. 남자만 몇천 명? 주찬이 5,000명.
5,000명.
맞아. 자, 다음. 다 나눠주고 나서 몇
아직 안
바구니가 남았을까?
저요.
유찬이 12바구니.
12바구니.
근데 이 바구니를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을까?
네?
바구니를 성경에는 12바구니라고 안 되어 있고 12 광땡비.
광태.
광주.
채니 알아? 자, 따라합니다. 광주리.
예.
광주리라고 되어 있어. 별로 중요하진 않아. 그냥 오병이어 물고기 5마리, 아니 <laughs> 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5,000명, 남자만 5,000명을 먹이고 여자아이 포함하면 더 많겠죠. 근데 그러고 나서 12광주리, 12바구니가 남았다. 예수님은 이 시대에 기적을 베푸시고 결국에는 33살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무덤에 3일 계셨다가 부활하시고 이 땅에 40일 계시다가 어디로 가셨어요? 40일 계시고 또 죽어서 하늘 갔어? 아니야. 어떻게 갔어요? 살아계신 상태로 승천하셨어. 구름을 타고. 우리 친구들 예수님 잘 기억하고 예수님 잘 믿어야 돼요. 알겠죠?
네.
자, 우리 예수님 어린 양 찬양하면서 예물 드리겠습니다. 헌금위원, 네.
자, 우리 큰 목소리로 찬양하고 두 손으로 마음을 담아서 예수님께, 하나님께 예물 드려요. 예수님, 예수님 어린 양 나를 위해 죽으셨어요. 십자가 흘리신 보혈로 우리를 살리셨네. 찬양 크게 합니다. 십자가 주셔나 그 피로 새 생명 얻었으니 나의 삶을 아낌없이 주님께 드리겠어요. 비록 작고 초라한 두 손과 두 발 주님이 원하신다면 하나님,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내 생명 드리겠어요. 아멘. 우리 친구들 찬양도 잘하고 말씀도 잘 듣고 너무 잘했어. 전사님이 오늘 우리 친구들 자그마한 선물을 줄 거니까 기대하고 오늘도 예배 잘, 교회에서 잘 지내요. 알겠죠?
네.
지금처럼 말씀 잘 듣고 예배 잘 들어야 돼. 알겠지?
네.
자, 우리 기도 소원하고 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성경에 있는 사건들과 또 인물들과 모든 것을 우리 친구들이 잘 기억하여서 하나님 앞에 더 이쁨 받고 사랑받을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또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예수님을 더 알아가고 예수님을 더 닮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우리 오늘 하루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크게 아멘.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영광 돌립니다. 자.